이게 거기서 나온다고?
라우리엘의 힘이 강해지고 있어.
충분히 어그로.
맞췄어?
오케이.
바로 암수해. 바닥. 원. 피하고.
아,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일단 나야. 어로.
나 플러스 어그로.
라우리엘의 빛이 강.
이거 한이님 먼저.
한님 저한테 주세요. 저한테 주세요.
왜 파열이 지금도 지금도 안 해?
내가 일로 줄게.
어, 어, 이거 잠시만. 이거 파열.
아, 야, 빨리 자리 잡으세요 빨리. <laughs> 여기로 준다고 여기로.
아니, 이거 쏘세. 보내지 말고.
쌌음 쌌음 쌌음.
거울. 오그러나.
남은 딜, 남은 딜. 나이스. 어, 나 지금 미리 내가 됐다. <laughs> 라버지 제발. 어, 노.
Oh no. 저거 너무 아파.
어, 씨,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이번에.
<laughs> 난가? 내 건가? 내 거네, 씨.
어, 너, 나,
중간에 조심.
여덟 시, 열한 시. 여덟 시, 열한 시. 나 끝?
벌써요?
응. 여덟 시, 열한 시.
오케이.
아 한 개 못 먹었는데. 아는 사람.
잠깐만, 모르겠다. 잠깐만.
어.
어, 저 위에. 됐어? 어, 됐구나.
네 네. 찾았어요, 찾았어요.
열한 시, 열한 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먹었네.
굿.
거울.
아이씨. 나야. 일하면 돼, 그냥. 지원.
어, 이게 왜 맞아?
망치.
도망가!
나머지 끝.
지금 암수 던져놨어요.
오케이.
비담수 던져놨음.
나도 암수 다시 넣어줬다. 침묵, 침묵, 침묵. 침묵, 오케이.
나이스 찌무.
타임.
오케이.
아, 야무다지게 깠다.
오, 어, 뛰어, 뛰어, 뛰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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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결박, 결박, 결박.
아이고. 이제 일단 나머지 걸리지 마. 나머지만 걸리면 돼.
갈 줄 알고 딜 넣었더만.
가지 말고, 가까이 가지 말고.
나이스.
어우.
감사, 감사, 감사.
됐어.
나한테 이거 다 비비세 지금. 아, 안 돼. 씨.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오케이.
오케이. 다 먹은 것 같은데?
오케이.
비담수 던져놨어요. 아, 이거 던지면 안 되는데. 아씨. 개판.
내가 암수 던져줄게.
오, 펄 가졌네?
아싸. <laughs> 먹었다. 나한테 와. 나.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나 이거 시정 쓴다. 이거 무조건 시정 쓴다, 이거.
아니, 진짜. 어? 아니, 끌려갔어. 일단 진행.
일단 진행.
아니, 딜러 많이 남았습니다. 사달. 도망가고.
이거 그
실드 넣어놓을게.
오케이.
암수 던져.
암수 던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사달.
이거 어그로 줘.
오케이. 시간 많이 남았어. 천천히 해도 돼. 삼 분 남았어, 삼 분. 나야. 어로 나야 계속. 우와, 씨. 사달. 여덟 시.
일곱 시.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저거 무조건 시정 써야 돼.
아, 신경 쓰지 마, 그냥. 어? 안 써도 될 듯?
아니네, 이건 안 써도 되는 시긴 하네.
나 쓸래, 그냥.
오, 오, 야, 씨, 죽을 뻔했다.
그냥 쓰는 게 나아.
어, 여, 여, 형, 그, 아니,
우와, 아이씨, 우와. 야, 시정이.
형, 그냥 쓰세요. <laughs> 아, 썼어요?
야, 썼어, 썼어. 시정 썼어.
근데 쓰, 쓰고 나서 거울로 끌려갔다.
아, 쓰고 나서 맞았구나.
썼는데 좀, 어, 어, 쓰고 나서 나섰어. 풀릴 때. 거울로 다 와가지고.
일단 풀피 유지해야겠다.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시간 많음, 시간 많음, 천천히.
아씨, 걸렸다, 나.
걸렸나? 핑 찍어도, 핑 찍어도.
나 여기.
응. 오.
나 암수 다 던졌다.
아니, 이거. 어, 나 여기.
그냥 살기만 하면 돼, 살기만. 천천히.
아, 절대자, 그거.
아, 저거 버프 없구나. 저 위에 생겼다.
아, 아, 기록.
여기서 맞춰야 돼.
아이고.
어, 맞았다. 뭐.
나 주신데.
어그로 좀만 끌어줘.
다섯 시 돼.
다섯 시, 다섯 시야, 다섯 시. 그림자.
오케이, 확인.
벌 다섯 시.
그냥 시즌스는
어, 이거 시즌 타이밍 맞지? 시즌
오, 좋아. 오. 네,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천천히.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아씨.
앞으로 빠질까, 이거.
맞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터지는 게 지도. 오.
일단 풀피 채워놔.
살았다.
이거 무조건 죽더라.
어.
스치면 티.
음.
이거 하나 까자 이거.
어, 니, 니, 그거 돼, 그거.
내 까서 갈게. 어. 나 이제 시정 없다 이거.
어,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어.
이거 아까 전에 벽에 붙어 나 붙어도 될 듯? 아까 벽 쪽에 나왔거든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깨자.
네.
오케이.
어차피 우리 그거.
나한테 비벼줘.
레이저.
레이저, 오, 레이저 조심. 천천히, 천천히.
아, 아씨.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오케이.
아, 씨.
와.
와, 씨.
와, 진짜.
와, 개빡 집중했다, 진짜.
날개 안 나옴. <laughs>
와.
아니야, 이거 이에스씨 해야 됨. 해서 더보기 해야 돼, 더보기.
아.
와, 깼다 진짜.
와.